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보는 실전 컨텐츠 쥬노폴로의 취업 강의. 네, 오늘은 2021년 하반기 KDB 산업은행 자기소개서 문항분석입니다. 네, 부제 1번 지원동기 자필 작성 글자 수는 최소한 900자 이상으로 쓰고 글씨는 이쁘게 써라 편입니다. 제 강의는 1.25랑 1.5배속으로 들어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합격되고 안 되고는 보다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제가 이제 좀 오랫동안 좀 쉬다가 이제 계속 요청이 오는 대로 강의를 만들고 있는데요. 일단은 좀 댓글로 주셔서 이제 하나씩 그냥 재미있게 올릴 생각이고요. 이제 좀 최근 준비를 좀 많이 해서 또 더 양질의 콘텐츠를 이제 예전처럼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자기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KDB 그 산업은행은 누가 봐도 가고 싶은 이제 신의 직장이죠. 뭐 한 번 들어가면 더 이상 이직 요인이 없는 이 쥬노폴로가 말하는 뭐 신의 직장 중에 여러 가지 중에 하나다. 뭐 자신의 뭐 역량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직무 원하는 직무가 있겠지만 KDB 산업은행 같은 경우는 그런 걸 배제하고 나서도 그냥 들어가면 뭐 속히 말해서 뭐 말뚝 박을 때까지 뭐 자기가 뭐 투자회사나 이런 거 이직할 요인이 없다면 계속 다닐 수 있는 정말 신 of 신의 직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문항을 쓸 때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쓰셔야 되고요. 뭐 당연히 여기를 이제 지원하는 분들은 뭐 자소서 잘 써야겠지만 기존에 준비를 많이 했어야 된다. 자, 이 산업은행만을 목표로 준비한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런 분들이 관련돼서 많이 준비된 것들을 이 자소서에 압축적으로 녹여내야 된다. 자, 따라하세요. 압축적으로 녹여내야 된다. 그냥 뭐 대충대충 뭐 그냥 이거 쓰고 어차피 난 면접 가서 내 역량을 표현할 거야 라고 이제 오산을 피거든요. 대부분 여기를 합격 목표로 했던 분들이 이제 자기 스펙도 좋으시고 뭐 학점이면 학점, 뭐 준비된 것도 있으니까 이 문항 내에서 쓸 때 그냥 일반적인 자소서 정도로 쓴다. 근데 여기서 가장 자신이 준비했던 역량을 하도 많으니까 그거를 압축해서 쓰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떨어진다. 자, 왜 그러냐면 이 면접은 서류 베이스로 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여기 합격군에 있는 분들은 스펙이 굉장히 좋을 거다. 그러면 그 스펙이 비등비등한 사람들끼리 경쟁해서 결국에는 면접에서 차별화되려면 이 사람이 얼마나 이 2번 문항에 따라서 준비가 되어 있는가. 자, 별표 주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가가 구체적으로 이 이게 한 700자 정도 됐었나요? 이제 빠졌는데, 자, 이 700자 정도로 굉장히 압축해서 그 딱 필요한 말만 딱딱딱 들어갔을 때 이 사람이 정말 이 직무를 하기 위해서 우리 은행에 들어오기 위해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구나라는 게 들어가야지, 이 문화, 이 자소서를 뭐 되게 안 중요하게 보고 간단하게 딱 저 그냥 하나의 스토리로 그냥 간단하게 이 자기의 경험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면접에서 이 짧은 시간에 자신이 표현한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쉬움만 남을 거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작년에 떨어졌던 분들이 거나 상반기 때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떨어졌던 분들이 뜨끔하셨을 텐데요. 이 쥬노폴로가 말하는 결국 그 면접에서의 차별화, 종이 한 장 차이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 중요한 문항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그 에너지 써야 된다. 당연히 1번은 지원 동기는 중요하니까 뭐 보면 되고요. 2번 별표시스. 자, 2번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뭐 다른 문항 뭐 이렇게 새로 변화했던 이런 키워드에 뭔가 나의 창의성 때문에 이런 문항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기본 중에 기본인 2번 문항이다. 자, 1번은 제가 그래서 내재이조 간단하게 했는데 그냥 제가 이제 지원동기 그 동영상 중에 무조건 떨어지는 지원동기 불합격 케이스 참고해서 그 지원동기를 써주시고 입행후 계획은 그냥 좀 구체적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다. 근데 여기서의 그 중요한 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MS 워드 그 사람인 글자 수 세기나 네이버 글자 수 세기에서 최소한 그 MS 워드에서 900자 1000자로 쓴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그 자필로 옮겨 쓰는 과정을 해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당연히 이제 다 옮겨 쓰는 과정을 하겠지만 좀 쓰다 보면서 좀 팔로 쓰니까 팔도 아프고 하니까 뭐 800자에서 뭐 850자 정도 하는데 여기서 생각보다 그 A4 용지를 이제 면접관들이 이제 그 딱 받았을 때 좀 글자 수가 좀 부족해 보인다? 아니면 글자가 성의 있게 이쁘게 최선을 다해서 쓴 것 같지 않다? 약간 이제 이런 거 하나로 지원자를 판단하는 겁니다. 아, 이 친구는 일을 시키면 그냥 건성건성 하는 타입이구나. 정말 아니면 꼼꼼하게 하나 한 글자 한 글자도 되게 오와 열을 맞춰서 이쁘게 쓰는 타입이구나. 이런 글씨를 쓰는 하나의 어떤 자세만으로도 이 1번 문항에서 어쨌든 내재 의도는 아, 정말 이 친구가 일을 대충대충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정말 제대로 집중해서 뭔가 하나 시키면 열심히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하려고 하는 사람인지 그 1번 문항에는 그 내재 의도가 있는 거고요.
이 산업은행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금 이제 그 과거에 이제 취업 준비할 때도 여기 이제 지원했었는데요. 뭐 그때 떨어졌지만 중요한 거는 역사와 전통으로 이 1번 문항에 대해서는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써야 되는 문항인 거다. 자, 여기서 일단은 뭔가 글자 수가 적거나 적어 보인다거나 글자가 되게 안 이쁘면 무조건 탈락인 겁니다. 자, 1번 문항에서 이제 딱 보다 보니까 역량은 괜찮은데 여기 대충 썼네? 탈락 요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면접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면접에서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첫인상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빨리 진행되면 이 문항 2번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이 대학교 특정 저학년 시점에 KDB 산업은행에 어떤 직무가가 되는 목표를 세웠다. 아니면 이 KDB 산업은행을 빼시고요. 어떤 금융 쪽의 직무 전문가가 되는 목표를 세웠다. 자, 이것이세요. 자, 이 KDB 산업은행은 그냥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빼시고 어떤 직무가 금융 쪽의 직무 전문가가 되는 세웠고, 근데 그 KDB 산업은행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제 조직도가 있을 텐데요. 그 조직도에서 그 관련된 그 내가 준비해온 금융 역량과 결부되는 그런 직무 조직도의 어떤 그 직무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는 목표를 세웠고, 그 이후부터 그 전문가가 되기 위해 준비해온 것을 뭐다? 나열식. 자, 20살 때부터였다면 20살 때부터 21살, 22살, 23살 때 뭐 했고요. 자, 21살 때는 이걸 했고요. 또 이거 되기 위해서 21살 때는 뭐 아르바이트도 했고요. 뭐 인턴도 했고요. 20대는 그거 관련돼서 뭐 금융 프로젝트도 했고, 금융 공모전 나갔고요. 또 관련돼서 뭐 학생 그 산업은행에서 지원하는 아니면 타 시중은행에서 지원하는 그런 금융 프로그램 가서 이런 교육도 이수했고요. 뭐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여러분들이 꼭 이 직무 전문가가 하기 위해서 한 걸 아니어도 그렇게 한 것처럼 내가 이런 목표를 세웠고 이렇게 해왔다라고 이 과정들이 모두 이게 되기 위한 과정이었다. 근데 이 직무는 뭐다? KDB 산업은행의 직무여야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빠뜨렸는데 20살, 21살, 20살 때 뭐 중간에 자격증을 딴 게 있으면 또 포함되면 되는데 그냥 금융 관련된 거면 다 따면 그 연관만 시키면 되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뭐 투자자산 운용사라든지 뭐 신용분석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이 목표를 위해서 그 자격증도 땄다. 근데 가장 핵심은 내가 주도적으로 내가 선택에 의해서 다른 사람이 시킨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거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이걸 해보니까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이 21살 때는 또 이걸 또 하다 보니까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자격증 땄고, 또 필요해서 프로젝트 됐고, 공모전도 나갔고, 이렇게 뭔가 흐름이 내가 계속 필요에 의해서 뭔가 어떤 활동을 했던 것처럼 쓰는 거다. 근데 결국적인 뭐다? 궁극적인 거는 이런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과정이 굉장히 이 700자 안에 컴팩트하게 다 들어가져 있어요. 자, 여러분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취업이 되는 과정은 이 2번 문항 같은 거에 이런 것들을 필요한 말만 딱딱 넣어서 압축적으로 딱 정리가 됐을 때 이 면접관들이 이 평생 그 회사 문서에 이제 찌든 이런 나이 많은 팀장급이나 이런 사람들이 면접에 딱 들어왔을 때, 아, 이 2번 문항의 이 지원자가 압축적으로 컴팩트한 쓴 내용만 딱 보고서, 아, 얘는 이 면접관이 보기 쉽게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준비해온 역량을 여기다가 딱 필요한 말만 정리해서 압축적으로 썼구나. 자, 이게 취업이 되는 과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2번 문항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녹여서 쓰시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4번이다. 자, 다른 건 빨리 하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이며 일상생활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하시오. 자, 이 일상생활에 구체적으로라는 키워드에 중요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가치는 가치관이다. 결국 여러분들이 조직생활에 들어가서 어떤 힘든 상황이 왔을 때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제 이 문항의 내재 의도가 있는 거고요. 결국 어떤 과제, 힘든 과제, 안 해본 거, 회사 들어가면 무조건 안 해본 것만 시킵니다. 그 안 해본 거에 대한 상황이 왔을 때 집요함과 근성, 투지로 뭔가 해보지 않은 것도 여러분들이 끝까지 계속 이걸 해내려고 노력을 해서 해온 것들, 그런 과정이 느껴지는 이제 일상을 쓰시면 되고요. 내가 그런 가치관, 어떤 거는 날 어떤 일이나 어떤 대학 시절이나 학창 시절 때 어떤 업무나 그 과제가 주어져도 내 집요함과 근성, 이런 투지가 느끼는 나의 어떤 이런 가치관 때문에 내가 그런 것들을 끝까지 해내서 결국에는 이런 힘든 상황이 1도 있었고 두 번째 힘든 상황, 세 번째 힘든 상황도 있었지만 이런 과정들을 다 이겨내고 결국에는 끝까지 해냈다. 그런 사례를 구체적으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3번은 디지털 역량인데요. 근데 여러분들 이 디지털 역량이라고 해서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결국에는 디지털 역량이라는 거는 업무 효율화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업무 효율화다. 자, 제가 어느 정도 그 관련 이 분야에 이제 필드에 있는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디지털 분야에서는 결국에는 원하고자 하는 거는 기존에 사람이 했던 업무를 뭐 수기 작업으로 취합했던 업무들을 뭔가 시스템이나 IT 솔루션을 통해서 그 어떤 하나의 one click 아니면 뭐 클릭이 5번 발생했던 거를 뭐 two click 이렇게 업무를 간단하게 끝내고 아니면 자동화 시키는 뭐 RPA 같은 것도 있고 파이썬도 요즘에 뭐 RPA도 있고 뭐 AI를 통해서 분석을 통해서 자동으로 한다든지 뭐 이제 여러 가지 그 업무 개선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 사례들 아니면 뭐 빅데이터 활용해서 이런 통계의 어떤 그런 알고리즘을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활용해서 뭐 효율적으로 업무를 자동화 시켰다든지 결국에는 모든 것들이 업무 효율화에 결부된다. 그래서 그 관련돼서 내가 그 업무를 단축시켰던 경험, 내가 이렇게 불필요하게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왔던 일들을 이런 기술들, 여타 최근에 핫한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써서 이거를 이렇게 개선해냈다 정도의 어떤 경험만 써주시면 되고요. 그 초반에 그런 스토리를 쓰기 전에 내가 관련된 노력을 했는지 별표 치세요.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초반에 내가 이런 준비, 이런 역량을 쌓아왔고 이 역량을 활용해서 이런 문제가 이슈가 생겼을 때 뭐 업무가 비효율적으로 돌아가는 이슈가 있겠죠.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해결했습니다 정도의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 200자 정도로, 200, 300자 정도로 준비된 역량을 쓰고 마지막에 한 400자 정도를 그 어떤 이슈 상황에서 이걸 해결했던 이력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막바지로 가는데요. 6번 문항 같은 경우도 내재 의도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가장 큰 난관이다. 별표치세요. 여기서 개인사나 어떤 우울했던 이제 안 좋았던 기억들은 최대한 배제하시고요. 자신이 프로젝트나 공모전 아니면 회사 생활에 준하는 인턴이나 아니면 회사 생활을 했다고 한다면 사회생활 하면서 막중한 업무, 그 대규모 인원 앞에서 발표하거나 그 맡은 바 과제가 누가 봐도 어려웠던 과제인 경우 우선순위로는 인턴이나 회사 생활스러운 게 가장 중요, 그 우선순위에 앞서고요. 그게 없다라고 한다면 2순위는 프로젝트고 마지막은 공모전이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기 안에서 맡았던 역할 아니면 이렇게 대규모 인원 앞이거나 엄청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는데 누가 봐도 막중한 업무를 받았는데 그런 업무들을 받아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게 없다라고 한다면 내가 이제 그 시점에 뭐 아르바이트도 하고 있고 뭐 과외도 하고 있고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 자격증 시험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공모전을 병행하면서 어려운 상황이었다. 결국 근데 그 상황에서 뭔가 밤을 새거나 내가 이렇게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는 중요한 임무를 부여받았던 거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으면 이 프로젝트가 뭐 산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 인터넷이나 이런 사회생활 할 때 문제가 돼서 나는 시간을 쪼개고 쪼개서 뭐 결국 이 막중한 임무도 해결해냈고 이 자격증도 결국에 해결해야 됐다. 중요한 거는 그 상황입니다. 내가 어떤 여러 가지 정말 그 일들이 너무 많아서 병행해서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극하게 압박감이나 업무 강도를 극복해내서 뭐 새벽 두세 시까지 일을 해서 아니면 새벽에 잠도 줄이면서 이 모든 거를 다 끝냈고 그 막중한 책임을 맡은 이 인터넷이나 이런 사회생활에서의 어떤 그런 역할도 잘 수행해냈다. 이런 과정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면 되는 거다. 자, 여기서의 키워드는 결국 그 극한의 상황, 막중한 임무, 그리고 그 과중하게 나한테 부여된 업무 여러 가지 상황들, 뭐 자격증 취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내가 꼭 내 그 역할로 했어야 되는 일들이 많이 녹아진 상황 안에서 내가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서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5번인데요. 여기서 이 5번 문항은 사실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뭔가 새로운 변화를 시도했던 경험을 어필하기 위해서 뭔가 대단한 새로운 변화를 쓰려고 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기존 프레임 탈피라고 해서 뭐 대단한 변화를 서술하는 문항이 아니라 기존에 일하는 방식이나 여건 현황을 제대로 파악해서 별표 주세요. 제대로 파악해서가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뭐 아르바이트든 어떤 내가 어떤 조직 안에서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팀 활동 안에서든 뭐 쉽게 말하면 그때 그 여기서 말하는 거는 그 현황이나 그때 상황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써줘서 아, 이런 상황이었다. 그래서 나는 뭐 만약에 프로젝트를 예를 들면은 이런 상황이 여러 가지 그 팀원들이 이렇게 일을 하다 보는데 이 팀원 1, 팀원 2, 3, 4, 뭐 5, 이 정말 중구난방으로 해서 서로의 아레나도 이렇게 나눠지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나는 뭐 칸바로 업무 툴을 써서 뭐 태블로라는 뭐 툴을 써서 아니면 슬랙이란 툴을 써서 뭐 업무를 이렇게 분장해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었다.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었다. 뭐 이런 프로젝트성을 써도 되겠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특정 알바나 대학교 시절에 어떤 그 여러 가지를 했을 때 뭐 특히 알바라고 한다면 아, 내가 초반에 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뭐 휴지 위치가 뭐 이렇게 있어서 뭐 고객들을 관찰하다 보니 뭐 고객들이 이 휴지 위치를 계속 반복적으로 이쪽에 두니까 손이 뭐 안 닿는지 뭐 아니면은 테이블이 조금 해가지고 불편해서 뭐 나는 테이블 아래에다가 휴지통을 붙여놨다든지 그 휴지 깍을 붙여놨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현황을 그 기존에 일했던 방식이나 현황을 이슈를 관찰을 통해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파악을 했고, 그래서 내가 이런 거를 그냥 약간의 아이디어를 줘서 이런 개선했다 정도면 되지, 뭔가 여러분들이 뭔가 그레이트하게 그 변화를 줘서 뭔가 이런 성과를 냈다라고 어필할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항은 뭔가 창의성을 어필해서 내 그 혁신성을 어필하는 중요한 문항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생각보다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현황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했는가가 중요한 거다. 자, 여기서 파악을 한 다음에는 뭐다? 현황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이 되면 문제점이 제대로 보이고요. 문제점이 제대로 보이면은 약간의 개선만 통해서도 뭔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 그냥 그 정도로만 서술해주면 되는 문항인 거다. 그래서 여기서 뭔가 내가 뭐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런 개선을 할 때 내가 주도적으로 한 것처럼 쓰면 되는 거다. 당연히 여기서 알바 사장님이나 뭐 다른 사람 팀원들이 시켜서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내가 임무를 받아서 뭐 하는 경우가 태반이었을 텐데요. 그런 거마저도 내가 주도적으로 했다는 것처럼 쓰시면 되는 거다. 자, 여러분들 이제 간단하게 문항 설명드렸는데요. 일단 자소서 우선순위 보시고 최대한 에너지 많이 쓰시고요. 앞으로 더 이제 이런 강의도 많이 보시고 제 강의의 질을 더 높이기 위해서 쥬노프로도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